가수 겸 배우 성유리의 남편 안성현 씨가 암호화폐 거래소 상장과 관련해 수천억 원을 받은 혐의로 구속 기소됐으나 보석으로 풀려났다. 십일 일 뉴스원 보도에 따르면 서울고법 형사 십삼 부 재판장 백강진, 김선희, 유동균 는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상 사기 및 뇌물수수 혐의를 받고 있는 안 씨의 보석 신청을 허가했다. 법원은 보석 조건으로 오천만 원, 약 삼만 육천 달러, 위 보증금, 거주 제한, 다른 피고인이나 증인과의 접촉 금지, 해외여행 시 법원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는 조건을 제시했습니다. 앞서 지난해 십이월 서울남부지법 형사 십일 부 부장 정도성는 안 씨에게 징역 사 년 육 개월을 선고하고 뇌물수수 과정에서 받은 명품 시계 두 개를 몰수하도록 명령했습니다. 공동 피고인인 빗썸홀딩스 전 대표 이상준 씨는 징역 이 년과 오천이만 오천 원의 몰수를 선고받았고, 상장을 신청한 사업가 강종현 씨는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. 안 씨는 암호화폐 거래소 빗썸의 실소유주로 알려진 강 씨와 공모해 코인 상장을 주선한 혐의를 받았습니다. 또한 강 씨를 속여 이상준 대표가 상장 수수료 이십억 원을 긴급히 요구하고 있다고 허위로 주장하고 돈을 챙긴 혐의, 사기도 받고 있습니다. 성유리는 재판 전 저희 가족이 겪고 있는 고통과 불의에 대한 진실이 밝혀지기를 기도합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유죄 판결 이후 그녀는 대중의 비난에 직면했습니다. 활동을 잠시 중단했던 성유리는 안재현이 구속된 지 사 개월 만인 지난달 홈쇼핑을 통해 방송에 복귀했습니다.